자신감 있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아, 아, 들리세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들립니다. 제, 제 목소리 들리죠?
이 빨리 달리는 게 시프트였나?
들리지요?
어, 시프트. 아, 잘 들리는데 좀 느려요, 반응이.
아, 약간 delay가 있나 봐요.
예, 예. 자, 아시겠지만 오 단은 제가 합니다.
에?
오 단 제가 한다고요.
안 돼, 안 돼. 내가 해야 돼.
아, 아.
저, 저기 누님.
나, 나 따라와.
아, 첫 오 단은 저를 한번 따라주세요. 예. 한 방에 끝내고 싶지 않으세요?
저희 그러면은 정해서 합시다. 정해서.
오케이. 어차피 오늘 일 등 하면 끝나는 거니까, 예.
대장 정해서 합시다.
첫 오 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집에서 할 때보다 훨씬
이거, 이거 누구냐?
아.
그거다. 뭐?
너 누구냐?
말끔하다, 이게.
어이, 친구들.
누구?
아하.
아, 이거 소리 잘 안 들린다, 게임 소리가.
어이, 친구들.
Good luck, good luck, you kill, you die.
너희들끼리 싸우고 우리 정상에서 보자고. 처음부터 저격하면 재미없어.
자, 오 단, 오... 아, 누, 아, 누가 저격하려고 그래요? 저격하기만 해요.
네.
<laughs> 오케이.
야, 야, 선고 쪽. 방송 불가다 하지 마라.
근데 나는 목소리가 좀 이렇게 잘 안 들리는 것 같지, 왜?
나도, 나도.
난 게임 소리가 잘 안 들려.
게임 소리는 잘 들리는데 서로 얘기하는 게 잘 안 들려.
나도, 나도.
저는 다 괜찮은데?
나 약간 좀 작게 들려.
이게 다른 애들 소리 때문에, 다른 애들 소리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진배가 너무 시끄러워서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다른,
예? 예? 뭐라고요? 네, 누나.
진, 진배가 좀 잘 안 들려.
저기 저랑 좀 뭐. 아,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어.
저는 잘 들려요.
아니, 너 목소리가 너무 커. <laughs>
아, 내 목소리가 너무 크다고?
저는 잘 들리는데?
아, 난 너무 작은데?
잘 들리는데?
자, 시작합니다.
가자.
자, 아, 이쪽에서 가는구나. 요렇게 가네요.
응?
제가 오더 한번 해볼게요. 예, 첫 판이니까 파란 핑입니다. 파란 ping. Blue ping이란 얘기죠?
저희 밀러, 밀리터리 베이스는 약간 위험해요.
예, 약간 위험합니다.
여기 가자고?
아니요, 제가 오더 할게요.
예.
저희는 여기서 시작하는 거 어떨까요? 여기, 여기. 여기 어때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차 타고, 여기서, 여기서 차 타고 야스나야 가야 돼.
저기요, 저기요, 예, 예. 저기요, 제가, 제가 오더 아니에요?
자, 제 얘기 들어보세요.
자, 예, 예.
외곽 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외곽 쪽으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아니,
아니,
아,
이쪽은, 아, 왼쪽 아래 사람이
해안선을 따라가.
파밍 안 돼, 거기.
적잖아.
외곽 쪽으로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니, 이렇게 해안을 따라가, 해안을.
저기요, 첫 판은, 우리, 그래, 언제 내려, 어디로 가요?
이게 해안 따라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야, 여기서 내릴게요. 여기서.
아, 시끄러워.
여기가 어디예요?
요쪽 부분이 가장 좋아요.
노란색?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셋, 둘, 하나, 번지!
고!
고!
어, 게임 소리 너무 큰데?
아, 난 게임 소리가 잘 안 들려.
귀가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아, 나 게임 소리는 잘 들리는데
여기 집 해안가 따라서 드시면 돼요. 저기 큰데, 큰데 가시고.
종수 어디가?
아, 여기 아니에요?
핑 찍은 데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거기, 거기 약간 저격로들이 오기 때문에 제가 이쪽에서 총 들고서 갈게요.
아, 여기 사람! 어, 여기 한 팀 떨어지는데?
예, 저기 한 팀 떨어졌어요. 두 명.
제 쪽에 아무도 없거든요? 제가 총 들고 갈게요.
자, 일단 총 먹고 여기 저격 떨어지는 애들 먼저 잡을게요.
죽지만 마세요. 죽지만 마세요.
네.
캐리는 제가 합니다.
어? 어?
일단 우지.
어, 야, 좀 끊, 좀 끊기는데?
아, 총부터 주워야 되는데?
아, 나의
어, 잠깐만.
아, 끊기네.
실력이. 아,
우지 주세요, 우지. 여기 사람 들어왔죠? 아카이브님, 여기 사람 들어왔어요?
어, 잠깐만. 어? 저 죄송한데요. 저 다른 방송 켜져 있어요.
에?
예?
에?
뭐라고요?
잠시만요.
무슨 말이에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됐다.
뭔 말이에요, 아까?
아, 다른 방송 소리 겹쳐서 들려서 헷갈렸어.
다른 방송 소리가 들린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아니, 껐어, 껐어, 껐어. 아, 아, 어, 나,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저희 좀 어디 어디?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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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닫아,
죽었어요? 죽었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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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일단 닫아, 일단 닫아, 일단 닫아, 일단 일단 닫아, 일단 닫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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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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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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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힛.
기다려, 기다려.
엠 십육이에요?
나 우지.
오케이 오케이. 상대 엠 십육. 조심 조심. 저 붕대 좀 먹고 올게요. 붕대 좀 하고
구구, 구구,
아!
올게요.
붕대 있어?
제가 도와드려 갈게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저.
갑니다, 갑니다.
아파요.
여기 시작부터 시,
저 에이케이, 저 에이케이 먹었거든요? 제가 자, 쏴, 쏴 죽일게요.
시작부터 저격이
아니야. 아, 병건이 죽었는데?
아니, 살았어, 살았어.
아, 아직 살아있어.
기절이야.
내가, 나, 나, 나 뛰어가고 있어. 몇 명이야, 몇 명?
두 명.
두 명, 일단 두 명, 본 건 두 명. 아, 병건이 집 안으로 들어와. 집 안으로 들어와.
정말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요, 두 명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
아, 병건이 아파!
<laughs> 명건아, 정말 잡아!
빨리 살려줘요, 빨리. 나 빨리 살려줘.
아, 아, 똥마려, 병건이 똥마려, 빨리!
똥마리 오면 싸우면 되는데?
아, 빨리, 빨리.
한 명도 못 잡았어요, 상대.
어.
상대 다 살았어요?
자, 한 명 죽였어요, 자, 한 명.
오케이, 나이스.
여기 붕대, 여기 붕대 네 개.
저, 저, 마 외곽에서 포위할게요.
예.
애들 어디 있는지 알아?
어느, 어느 방향 있어, 애들?
어, 어디에요? 밖에 있어?
아, 나 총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아쉽다. 우리 편 구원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발소리 들리시죠? 저예요.
나 게임 소리 사실 잘 안 들려가지고 발소리 하나도 안 들려.
애들 위치는?
여기서는 일단 안 보이거든요. 한 명 남았는데 아까 여기 있던 애들.
또 다른 붕대 없습니까? 다른 붕대.
다른 붕대 없는.
다른 분들 제가 드릴게요.
잠깐만, 여, 여기 이 층 우리, 여, 여, 잠깐만, 여기 이 층 우리야?
제가 제 세 개 드릴게요. 여기 떨, 여기 떨궜어요.
여기, 여기 이 집 우리야?
여기 떨궜어요.
근데 우리 그냥 나가서 빨리 파밍 해야 될 것 같아. 한 명이니까 다, 다 나가서 잡을까?
네, 저 지금 총 많아요.
진짜? 나 총 없는데?
저, 저만 믿으세요.
안기가 어딨지?
자, 총 없는 사람?
어, 여기 있다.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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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여기 파란색, 파란색, 여기 밖에, 집 밖에. 집 밖에 파란색 쓰레기 더미 같은데 숨어 있어.
아, 오케이, 확인. 어, 뭐야?
저기요, 저기요.
<laughs>
여기 바로 옆에도 있어요. 바로 옆에도 있어요. 여기, 여기. 바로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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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보여주세요, 컴다운맨.
잘한다!
와. 킬러 아니야? 이거 현직 킬러 아니야?
네.
야,
<laughs> 몇, 거의
어?
팀 랭킹
꼴등인데요?
잠깐만요.
이십삼 위에 빛나는 플레이였습니다.
네. 이십오 등 중에 오, 이십, 스물다섯 개 팀 중에 이십삼 위.
참나.
거의
예.
잠깐만요.
뭐 사실 삼 분 delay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그 직업이 이거신가 봐요.
네.
야, 처참한데요?
일단 어, 전체적으로 좀 저희가 한번 살펴보니까
아니, 시청자를 부르려니까 킬러.
네.
내리는 베이스 위치에 한 스쿼드 정도 같이 내렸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일단은 페인 중에 하나는 어, 상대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 거.